지난 유월, 유월 십오일 날 이렇게 강을 제가 좀 걸었어요. 이, 이상하게 물속에 흉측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큰빗이끼벌레가 생기는 환경은 어, 흐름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큰빗이끼벌레가 서식을 합니다.
모든 게 다 죽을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과거보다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경고거든요.
무더위가 시작되던 지난 유월, 금강에 퍼진 큰빗이끼벌레의 존재가 사람들에게 처음 알려졌다.
지난 유월, 유월 십오일 날 이렇게 강을 제가 좀 걸었어요. 이, 이상하게 물속에 흉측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조금 전에도 봤던 기억이 있어서 이제 주변을 싹 찾아서 봤더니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주렁주렁 달려 있었어요. 이쪽에. 그리고 크기도 이렇게 평균 크기가 축구공. 그리고 이제 어, 부여 마리너 선착장 같은 경우는 이 미터까지 자랐고요. 세종시 저 합강리 주변에 이제 선, 선착장 그 구조물에 붙어 있었던 거는 이 미터 삼십 정도까지, 이 미터 정확하게 이십구짜리 그 정도 자랐었죠.
이후 큰빗이끼벌레는 금강의 전 구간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가장 시, 심했을 때 칠월 달에 조사했을 때는 그 금강의 전역에서 분포를 확인했습니다. 그 양은 많은 곳은 많고 좀 약간 적은 곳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다 분포한다라고 하는 게 그 조사 결과 확인이 됐고요.
국내 분포가 확인됐다는 것 외에 외래종인 큰빗이끼벌레에 대한 국내 연구는 거의 전무했던 상황.
큰빗이끼벌레 관련해서 처음에 제가 수자원공사, 환경부 다 물어봤, 충남도 자치단체까지 물어봤을 때, 음, 첫 대답이 다 비슷비슷했어요. 큰빗이끼벌레가 뭐냐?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큰빗이끼벌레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자 환경부는 큰빗이끼벌레의 자체 독성이 없으며 자연 상태의 수생태계에 미치는 영향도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 자체 독성이 없다는 데는 학자들 대부분이 동의했다.
일반 분들은 독성이 있어서 독성을 내기 때문에 큰 어떤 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출발을 거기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종은 독성이 있다라는 보고가 하나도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제 실험실에서 생태 위해성 연구를 했을 때도 독성은 없는 걸로 나와요. 위해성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부분을 따졌을 때는 이 종은 생태계의 다른 종의 독을 분비를 해서 위해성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맹독은 없는 것은 확실해요.
그런데 지난 십일월 십일일 큰빗이끼벌레에 대한 충청남도 민관공동조사단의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특히 관심을 끈 것은 큰빗이끼벌레가 든 수조 안에서 발생한 변화. 수조 안에 각각 다른 양의 큰빗이끼벌레를 놓고 관찰한 결과 모든 수조에서 용존산소량이 급격히 감소했다. 또한 큰빗이끼벌레가 사멸하는 과정에서 독성을 지니는 암모니아성 질소가 빠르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 이전에 충남보건환경연구원에서 오 퍼센트에 대한 실험을 한 적이 있었고, 어, 그 결과를 보니까, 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용존산소가 완전히 사라지는, 어, 그런 결과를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걸 토대로 해서 좀 더 낮은 농도에서도 과연, 어, 용존산소의, 어, 이 격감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어, 검토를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인 경우와 일 퍼센트, 이 퍼센트인 경우 모두 용존산소가 급격하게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큰빗이끼벌레가 사멸하면서 용존산소를 소모할 뿐만이 아니라 암모니아성 질소도, 어, 배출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큰빗이끼벌레가 생태계에 유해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였다. 관련 기관과 학계에서 이에 대한 반론이 이어졌다.
저희들이 걱정스러운 거는 이제 이 실험 결과를 좀 해석의 문제인데 국민들한테 알려줬을 때 이런 조건들이 금강수계, 금강이라는 큰 수체 내에서도 가능한 결과물인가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은 있어야 된다.
그 실험실 내에 일정한 물에다가 그 정도의 양을 넣어서 며칠이든가 이십일 일이든가요? 이십일 일간 놔두고 산소를 공급하지 않는 상태면 당연히 죽죠. 하루 이틀만 다, 다 죽습니다. 그거. 죽으면은 암모니아가 나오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죽을 때 부패할 때는 산소를 다 필요로 하니까 용존산소이 줄어들고, 그거는 큰빗이끼벌레를 갖다 놓지 않고 어떤 물고기를 갖다 놔도 다 마찬가지죠.
자연 상태에서는 불가능한 조건 하에서 실험이 이루어졌다는 지적. 하지만 이에 대해 민관공동조사단은 각각 다른 농도에서의 실험이 모두 일정한 경향을 보인 만큼 실험의 의미는 충분하다고 주장한다.
물론 이것이 현장 여건을 완벽하게 재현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어, 요, 그 큰빗이끼벌레가 얼마만큼 용존산소를 소모하는가에 대한, 어, 경향은 우리가 충분히 찾아낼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러한 것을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현장에서, 어, 과연 큰빗이끼벌레의 서식에 따라서 용존산소가 얼마나 줄어들 것인가에 대한, 어, 정밀 조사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알게 된 것이죠.
현재 금강의 큰빗이끼벌레 서식 환경이 정체 수역이란 점도 지적한다.
큰빗이끼벌레가 생기는 환경은, 어, 흐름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큰빗이끼벌레가 서식을 합니다. 우리가, 어, 측정을 했을 때도, 어, 속도가 전혀 없진 않았지만 거의 흐름이 없는 상태에서 큰빗이끼벌레를 채취했거든요. 어, 그래서 다른 말로 바꾸면, 어, 정체수역이라는 것입니다. 정체수역에서는 큰빗이끼벌레가 대량으로 번식할 수 있고, 어, 정체수역이기 때문에 물이 흐르지 않, 않아서 큰빗이끼벌레 주변에는, 어, 사-, 상당한 고농도의, 어, 큰빗이끼벌레가 서식할 수 있다.
또한 올해 금강의 큰빗이끼벌레는 창궐이라고 표현할 만큼 개체수가 불어난 상태.
선착장이나 공주의 쌍신공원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아, 바닥 전체가 그냥 큰빗이끼벌레다라고 했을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도로에 도로 포장하듯이 큰빗이끼벌레 그대로 포장돼 있는 형태의 에, 지형도 상당 부분 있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사대강 사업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강을 흐르지 못하게 고여놓은 상황이니까 수조 실험과 유사한 상황이 일어날 가능성은 배제할 수가 없어요. 가뭄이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굉장히 국지적으로 그 수조와 같은 그런 부분이 많이 생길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사실 수조 실험보다도 더 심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문제는 사대강 사업으로 만들어진 보. 인위적인 구조물을 넣어서 자연 상태를 훼손한 만큼 예측할 수 없는 결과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다.
지금 그 전문가들 말씀하신 내역 중에 거의 다 달라지고 있어요. 조사를 해보니까 뭐 원래는 최대 크기가 축구공 크기였다라고 했는데 그 크기도 이 미터 이상으로 보였고, 발화도 일 년에 딱 한 번 한다 했는데 지금 두 번 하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전문가들의 예측을 벗어나는 상황은 이뿐만이 아니었다. 지난 십일월 말에 찾은 금강보. 수온의 영향을 많이 받는 큰빗이끼벌레는 십육 도 이하의 수온에서는 서식하지 않는다고 알려져 왔다.
수온이도 굉장히 민감을 해서 수온이 십육 도 이상이 돼야 번성할 수 있고, 좋아하는 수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정도 되는 그런 담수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취재 당일의 수온은 구 도.
이 점이 큰빗이끼벌레예요.
큰빗이끼벌레는 휴면화라고 부르는 동면 상태에 있었다. 수온 등 서식 환경이 나빠지면 형성되는 일종의 씨앗이다.
여름에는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이렇게 안 떨어져 나와요. 그때는 건강한 상태라. 근데 지금은, 어, 좀 수-, 수온이 워낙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져 나오고 있죠. 이게 문제되는 게 이런 거예요. 굉장히 많잖아요. 몇백 마리, 몇천 마리인데 이 종들이 지금 물속에 일부 가라앉기도 하고 일부는 또 하류로 흘러가기도 하고 주변에 남기도 하는데 얘들이 다시 발아했을 때 수만 마리로 또 발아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온이 올라가면 휴면화 상태의 큰빗이끼벌레들은 다시 발아해서 군체를 이루며 몸집을 불리게 된다.
왜냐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겨울나기를 위해서 군체들이 더 이상 성장 안 하고 서서히 붕괴돼 가는 거고, 다 포자로, 그러니까 휴지아로 남아가지고 다음 해를 준비하는 거니까 이건 사라진 게 사라진 게 아니죠. 사실은 더 무서운 폭발을 준비하는 거니까.
그런데 전문가들의 예상과는 달리 구 도 이하의 수온에서도 여전히 군체를 이룬 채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것들도 있었다.
십육 도씨 이하에는 사멸한다. 그리고, 어, 유속에 가장 취약해서 물이 흐르게 되면 죽는다. 딱 두 가지였어요. 예, 사멸 조건이. 그랬는데 지금 뭐 십 도 이하로 뚝뚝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얕은 쪽에는 큰빗이끼벌레들이 거의 다 떨어져 나가고 군체 젤라틴 성분만 있는데 조금만 깊은 곳을 보면 다 이렇게 그대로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삼, 사 미터, 육 미터까지 수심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안에는 더 깊은 곳에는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라는 거죠.
예측을 벗어난 결과에 대해 대형동물 전문가 역시 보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다는 입장이다.
수온의 관계가 있는데 이제 그거는 일반적으로 어, 큰 저수지나 또는 강에서 일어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만일에 보에서 물이 딱 가둬진 상태에서 가열되는 상태로 물 수온이 가열되는 상태로 한다 그러면 그 살 수 있는 수온의 그 레인지가 더 넓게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구 도인데도 불구하고 군체가 아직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연구는 저도 어, 연구를 수온의 레인지에 대한 연구는 지금도 이제 그 하고 있고.
내년 봄 큰빗이끼벌레가 얼마나 늘어날지 현재로선 알 수 없다. 개체수를 조절할 방법도 없는 상황이다. 큰빗이끼벌레가 주변 생태계를 지배할 경우, 또 대량으로 사멸할 경우 수생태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누가 단정할 수 있을까?
이것이 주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조사하고 확인하는 것이 환경부가 할 일이라 생각하고요. 그런 관점에서 환경부는 문제가 없다란 얘기만 할 것이 아니라 뭐가 문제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어, 밝히고 국민에게 알려주는 것이 정부로서 해야, 해야 할 마땅한 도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부의 주장과 전문가들의 예측을 벗어나고 있는 큰빗이끼벌레의 현재 상태. 현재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강물 속 환경이 무언가 달라졌다는 것뿐일지 모른다. 그런 만큼 큰빗이끼벌레에 대한 불안감을 괴담으로 치부하며 방어에만 급급한다면 금강은 우리에게 영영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될 수도 있다.
환경단체와 관련 기관 또 학계, 이 저마다 의견이 나뉘고 있어서 이 누구의 주장이 맞는 것인지 이 판단을 내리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네, 바꿔 말하면은 오랜 연구 결과가 축적될 만큼 큰빗이끼벌레가 국내에서 많이 발견되지 않았었다라는 말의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큰빗이끼벌레에 대한 논의가 유해성이 있느냐 여부에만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된다라는 지적도 있는데요. 큰빗이끼벌레가 대량 번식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사대강 사업으로 인한 수생태계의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것이죠.
그렇군요. 그런데 이 사대강 사업에 나타난 변화라고 한다면요. 올해 출현한 큰빗이끼벌레 이전에 이미 여러 차례 나타난 물고기 폐사라든지 녹조 등이 이 사대강 사업의 후유증으로 지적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부에서는 여전히 인정하고 있지 않지만은 환경단체와 학자들 사이에서는 큰빗이끼벌레의 출현뿐만 아니라 매년 시-, 나타나고 있는 심각한 녹조 역시 사대강 사업으로 인한 결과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녹조와 큰빗이끼벌레의 출현이 독립적인 현상이 아니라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사대강에 나타난 녹조와 큰빗이끼벌레, 자연이 주는 메시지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 것인지 각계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큰빗이끼벌레가 출현하기 전까지 사대강의 환경 변화를 상징하는 말은 녹조였다. 녹조는 식물성 플랑크톤인 녹조류와 남조류가 늘어나면서 물빛이 녹색으로 변하는 현상으로 부영양화된 수역에서 많이 발생한다. 사대강 사업 이후 전 구간에 걸쳐 녹조 현상이 두드러졌던 낙동강.
이천십이 년 그 낙동강 보호 담수 이후에 이제 녹조가 시작됐고요. 이천십이 년보다 이천십삼 년이 더 이르게 나타났고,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올해가, 원래는 오월 중순에 저희가 녹조를 처음 목격을 했거든요. 보통 그 이천십이 년도에 발견했을 때는 팔월 초, 칠월 말 이쯤에서 발견을 했는데, 그렇게 치면 굉장히 빠른 거죠. 그 다음에 그 지금 녹조가 사라지는 해도, 어, 첫 해에는 여름 끝나는 무렵에 다 사멸을 했는데, 작년, 올해 같은 경우, 작년 같은 경우, 올해 같은 경우도 늦가을까지 좀 목격을 했습니다.
낙동강의 여덟 개 보 가운데 창녕보와 함안보의 경우 작년보다 사십 일이나 빨리 조류경보가 발생했다.
특히 낙동강의 경우 식수원으로 사용되고 있어서 불안감은 더 클 수밖에 없었다.
활동을 한 분비물을 냅니다. 분비물을 내는 것이 말씀하신 마이크로시스틴 같은 독-, 독성 물질들인데, 그런 것들이 고농도인 경우에는 이 간 같은 데 굉장히, 어, 큰 손, 손상을 주기 때문에, 어, 분명히 이건 좋지 않은 거지만 하천에 있는 농도는 그 정도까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의 우리가 수-, 수돗물을 취-, 로 그것을, 어, 원수를 사용해서, 어, 처리를 할 때 냄새가 난달지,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 염소 소독을 할 때 발암물질이 좀 남아있달지, 아, 그런 문제는 여전히 있습니다.
올해 더 심해진 낙동강의 녹조에 대해 관련 기관이 제시한 원인은 지난해보다 높아진 기온.
정부 당국, 환경당국이나 수자원공사 측에서는 늘 하는 소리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고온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나 이제 그것은 잘못됐다는 게 가을 녹조, 가을에도 녹조가 대량으로 번성을 하기 때문에 그것은 잘못 판단한 거다는 게 확인이 됐죠.
낙동강 보 주변의 유월 평균 기온 역시 지난 삼 년 사이 올해가 가장 낮았던 것으로 나타났다. 수온의 상승이 따뜻해진 날씨 탓은 아니란 것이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런 변화를 불러온 것일까?
물이 흐를 때는 그 열을 예, 뺏어갖고 흘러 아래로 내려가고, 그리고 위에서 상류에서 오는 거는 골짜기 물도 시원하잖아요. 그게 계속 공급되면서 열을 씻어 갖고 가서 어, 수온이 막 안 올라가요. 근데 이걸 멈춰놓고 가둬놓으면 이제 여기 이 햇볕이 들어가서 덮인, 그리고 물 자체가 흡수한 열을 뺏어갖고 가는 데가 없고 그 안에 열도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수온이 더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이 보를 만들어 놓으면 수온이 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결국은 남조류 숫자가 점점 늘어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천의 유속 또한 녹조와 밀접한 관련을 갖는다. 역시 심각한 녹조가 나타났던 금강. 올여름 금강의 녹조는 더 심해졌다. 지난해에는 수질 예보제 가운데 가장 낮은 관심 단계 발령에 그쳤지만 올해는 두 차례나 주의 단계가 발령됐다.
금강 정비사업 이전에도 녹조가 있었다. 금강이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 녹조는 어, 물이 고이는 어, 흐르지 않는 왕곡부나 어, 뭐 퇴적물이 많이 쌓이는 곳 일부 지역에서 발견됐던 점 형태의 점 형태로 있던 분포라고 하면 했던, 했다는 거죠. 녹조가 이렇게 막 대규모로 전체 면의 형태를 띠면서 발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전체 다 서식할 수 있게 된 것은 어, 일정하게 유속이 그 영향을 가장 크게 미쳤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 유속을 가장 크게 변화시킨 것은 사대강에 만들어진 보 때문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금강 세계보 근처의 유속 변화는 충남 민관공동조사단의 연구 결과에서도 확인됐다. 사대강 사업 이전보다 유속은 최대 사분의 일 수준까지 느려졌다.
보가 생기고 중간중간에 가로막이가 생기면서 유속이 느려졌다, 체류 시간이 늘었다 라는 거는 이제 누구나 인정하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금강유역환경청은 녹조에 대해 낙동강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고온 현상과 가뭄을 이유로 들었다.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워낙 가물었던 한 해예요. 가물기도 하고 이제 이상고온이 있어서 실제로 저희가 수온 측정을 했을 때도 예년보다 한 오 도씨 이상 높게 나왔고요. 조류 발생 빈도하고 세기가 작년에 비해서는 더 세졌다, 조류가 더 많이 발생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호수에 물이 갑자기 바짝 말라가지고 거기에 투여되는 영양분들이 계속 많아지고 그러면서 부영양화가 더 심각해졌다라고 하면 그게 가뭄 때문이라고 하는 주장이 맞을 거거든요. 근데 현재 금강은 수심을 항상 같이 유지할 수 있는 유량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물의 깊이는 항상 같고요. 어, 항상 그 많은 양의 물을 보관하고 있어요. 아무리 가물어도. 그런 상황에서 가뭄 때문에 녹조가 증가했다라고 주장하는 거는 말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녹조 이후 사대강에 나타난 또 하나의 변화, 큰빗이끼벌레. 큰빗이끼벌레는 이미 팔십 년대 초부터 국내에 서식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전에 서식이 확인된 곳은 모두 댐이나 저수지 같은 고인물이었다.
큰빗이끼벌레는 그 고체에 붙어서 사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뭇가지라든지 바위라든지 돌이라든지 이런 것에 이제 또는 수초라든지 이런 것에 붙어서 사는데, 어, 흐름이 있는 경우에는 잘 붙어서 살질 못하지요. 음, 그래서, 어, 그 흐르는 물에는 잘 살지 못하는 것인데, 지금 이제 보로 인해서 흐르, 흐름이 매우 느려지고, 느려지다 보니까 아무데나 잘 붙어 살게 된 거지요.
원래 자연에 있는 강 그대로 유속이 많이 빠른 그런 아주 물이 빨리 흘러가는 종에서는 종이 살기는 하지만 그렇게 엄청난 크기로 군체가 성장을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유속이 느린, 어, 그러니까 저수지라든가 뭐 이런 곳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적 여건이 되기 때문에 크게 성장을 하면 또 일반인들의 눈에 띄기도 쉽고 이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번성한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큰빗이끼벌레 역시 유속이 느린 곳에서 서식한다는 점에서 녹조와 공통점을 갖는다.
종에 따라서 물이 어떻게 흐르느냐, 빨리 흐르느냐 느리게 흐르느냐에 따라서 종마다 살 수 있는 장소가 달라지거든요. 특히 이 큰빗이끼벌레는 물의 흐름이 거의 없는 곳에서 이렇게 번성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대강 공사가 실제로 금강을 저수지로 만들어 놓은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매년 녹조 라떼도 일어났고요. 그러니까 녹조가 엄청이 많이 자라는 것도 물이 멈춰서 있어서 그래요.
또한 큰빗이끼벌레의 출현은 녹조 현상과도 무관하지 않다. 녹조 등 식물성 플랑크톤이 큰빗이끼벌레 같은 태영동물의 먹이가 되기 때문이다.
녹조가 없으면 얘들이 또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도 들어서면서 녹조가 이제 좀 많이 늘어나고 양이 올해는 더 심하게 작년에 비해서 더 빨리 발견됐고 더 오래까지 지속됐거든요, 녹조가. 그러면서 얘들도 더 크게 번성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추정할 뿐입니다.
환경이 나빠졌다라는 것의 가장 큰 지표가 어, 특정한 개체가 있다 없다 단순한 그게 아니라 어, 조금밖에 없던 것이 숫자가 엄청 늘어날 때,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아니면 거꾸로 많이 있던 것들이 없어지는 거, 그게 달라지면 이게 생태적으로 문제가 생겼다는 거고, 그게 심하면 아 이거는 경고하고 그다음에 재앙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현재 진행 중인 큰빗이끼벌레의 유해성 논란을 접어두고라도 지금과 같이 개체수가 늘어날 경우 주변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은 피할 수 없는 일이 될 것이다.
눈에 띄게 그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이미 생태계가 파괴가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독성 문제뿐만 아니라 어떤 생태계의 어떤 균형 발전이라는 어떤 건강성이라는 면에서도 좋지 않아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해결은 해야 되는데요.
이미 금강에 살고 있는 어종에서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큰빗이끼벌레뿐만이 아니고 지금 또, 어, 환경부에서 오염 지표종으로 삼고 있는 게 있어요. 오염 지표종 삼 종으로 잡고 있는 그 수질 오염 지표종이 지금 강에서 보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금강에서는 단 한 번도 볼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 하수도에 자라는 애들이 여기 금강에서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생태계의 악영향이 지금 계속 변화한다라는 거죠.
원인 불명으로 끝나버린 지난 이천십이 년 금강의 물고기 집단 폐사.
그리고 금강을 뒤덮은 녹조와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큰빗이끼벌레 대량 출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강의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 사대강은 수문을 닫기 시작하면서 강의 변화는 시작이 됐고요. 앞으로 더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강 바닥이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수질 개선과 수생태계 복원이라는 명목하에 이십이조 원의 예산을 들인 사대강 사업. 하지만 현재 사대강에는 정부가 주장했던 결과 대신 매년 생태계 변화의 경고들이 새롭게 나타나고 있다. 예측할 수 없는 사대강의 변화를 멈추고 제 모습을 되찾는 길. 그것은 막힌 강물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데서부터 시작될 것이다.
수질이든 수생태계든 이게 사대강 사업 끝난 지가 이제 한 몇 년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것들이 변화가 생겼더라도 이게 사대강에 의한 원인이냐 아니면 다른 요인, 뭐 기후변화가 될 수도 있겠고요. 장기적으로 좀 봐야 된다는 거죠.
모든 게 다 죽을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과거보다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경고거든요.
성급하게 추진된 사대강 사업으로 인해서 막대한 비용을 치르고 있는 만큼 그 해결 역시 신중해야 한다는 부분에는 동의하지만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두고 보면서 기다려야 되는지 그 답답함이 먼저 앞섭니다. 현재 정부에서 체계적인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큰빗이끼벌레에 대한 환경부의 연구조사 결과가 발표를 앞두고 있고요. 국무총리실의 사대강 사업평가도 십이월 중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지난 국정감사에서 사대강 사업평가가 제대로 된 현장조사도 하지 않은 부실조사라고 지적되는 등 결과에 대한 기대감을 갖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해법에 대한 고민 역시 병행이 돼야 할 텐데요. 이 사대강 보로 인해서 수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다면 결국 이 사대강 보를 해체해야 된다는 주장일까요?
네, 궁극적으로는 보해 해체를 해결책으로 제시하고 있지만 준설을 위해 강바닥을 파낸 상태에서 보를 해체하는 것은 또 다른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아무도 확실한 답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보의 수문 개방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데요. 수문 개방 후 생태계의 변화를 관찰해가면서 방법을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네, 벌써부터 내년 여름 사대강의 모습이 걱정이 됩니다. 이 사대강 사업의 문제점이 끊임없이 지적되는 가운데도 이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사대강과 관련해서 훈장을 받았습니다. 국책 사업에 대한 포상 가운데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는 사대강 사업의 실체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녹조와 큰빗이끼벌레로 이어지는 사대강의 변화, 이 재앙이 될지 경고에서 멈추게 될지 앞으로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달린 것 같습니다. 자, 박혜영 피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